얘네 싸우면 누가 이길까? 지금부터 거미계 싸움짱 탑10 알려줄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길 바래. 1. 브라질 떠돌이 거미. 공격성 갑, 독성도 최강급. 사람도 위험할 정도로 무시무시한 성격. 싸움 났다? 바로 돌진이야. 이 검은 과부거미. 작지만 강하다. 독성도 엄청 세고. 수컷이랑 교미 후 냉정하게 먹어버리는 냉혈전사. 3. 털보 타란툴라. 세계 최대 거미. 주먹만한 몸집에 다리까지 펴면 30cm. 덩치로 밀어붙이는 스타일. 4. 붉은 무늬 타란툴라. 빠르고 예민해서 건드리면 바로 공격. 공격적이고 민첩한 전사 스타일. 5. 시드니 깃거미. 짧은 다리 독 빠름. 사냥보다 전투에 특화된 거미. 거의 독침급으로 찌른다고. 6. 늑대 거미. 그냥 사냥꾼 스타일. 덩치 작아도 싸움 잘함. 눈 8개로 주변도 잘 보고 뛰어다니며 습격해. 7. 점프 거미. 작고 귀엽다고 얕보면 안 돼. 점프력, 시력, 순발력 다 갖춘 닌자. 기습에 최적화된 타입이야. 8. 파워웹 타란툴라. 파란색 몸이 간지 폭발. 예민해서 싸움도 자주 나고 공격성도 꽤 강함. 9. 황금 줄무늬 나무 타란툴라. 나무 위에서 매복하는 암살자. 점프력 속도 조합으로 은근히 싸움 강자. 배불뚝이 거미. 거미줄이 엄청 강해서 상대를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이김. 싸움은 전략이다. 지능형 파이터. 거미들도 개성 넘치고 전투력 장난 아니야. 얘네끼리 싸우면 누가 이길지는 상대에 따라 다르다.